안녕하세요. 힐링 마스터 태공입니다. 네, 요즘 세상이 좀 많이 이렇게 불안하고 어, 급변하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도 있고 또 코로나 등으로 여러 가지 경제가 어려워진 나라들에서 네, 뭐 부도 소식도 들리고 또 어, 뭐 아직도 곳곳에 어떤 내전이나 분쟁은 끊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가만 생각해 보면 어, 우리가 너무 세계적인 이슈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 정작 가까운 곳에는 우리가 신경을 덜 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네, 우리가 이제 지금 세계적으로 막 언론이 집중되어서 우크라이나에 많은 지원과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 뭐 그것도 뭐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또 당연히 또 그렇게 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아시아인들은 우리 주위에도 사실은 많은 문제와 어떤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관심과 주의를 가지지 않고 어, 멀리 있는 곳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실제 지금도 티베트는 어, 독립을 원하, 불법적으로 점거당했지만 독립을 원하고 있고 또 수많은 어떤 뭐 성녀들이나 어떤 어, 티베트의 어, 국민들이 음, 분신까지 하면서 어, 독립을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나라를 빼앗겨본 경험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뭐 중국이나 이런 데 눈치를 보면서 그런 언론에 대한 어떤 기사나 이런 것은 아주 제한적이라고 보여집니다. 뭐 멀리 있는 지금 어찌 보면 우크라이나의 어, 모든 관심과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우리 주위에도 가까운 곳에도 어, 관심과 지원을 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또 실제 요새 뭐 그 하고 있던 미얀마도 마찬가지죠. 미얀마도 예, 상당히 민주화를 하고 있지만 많이 억압당, 우리도 얼마나 군부 독재에 의해서 억압당했던 어, 경험과 기억들이 있는 것인데요. 예, 그런 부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 일종의 죽고 어, 일종의 고문당하고 박해를 받고 있는데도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지도 못하고 지원도 하지 않고 <laughs> 예, 언론이나 어, 뭐 이런 데는 뭐 거의 관심도 주시지도 않고 이런 입장이죠. 그 외에도 뭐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예, 우리가 좀 신경 써야 되는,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세계적인 이슈로 우크라이나에 집중하는 것은 어, 뭐 형평성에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것도 일종의 하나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어, 그쪽에만, 어, 거기에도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거기에만 집중하는 것은 옳지 않다. 아직도 많은 부분에서는 어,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실제 뭐 우크라이나는 유럽이나 미국에서 지원을 해, 적극적으로 한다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되집니다. 실제 뭐 그 지원이나 그런 의지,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가 사실은 그렇게 뭐 강력한가가 의문스러울 정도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이런 관심과 에너지를 예, 유럽인들은 유럽인들 중심으로 또 아시아인들은 아시아인들 중심으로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부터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세계인들이 공통적으로 다 공평하게 관심을 가지면 좋지만 너무 한쪽으로 예, 그런 우리의 관심과 일종의 그런 에너지와 지원들이 이루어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음, 좀 더 우리는 마치 이런 거죠. 옆집에 이제 어, 뭐 이렇게 동네에 불이 났는데 옆집이 불타고 있는데 다른 동네에 에, 어, 그 불을 끌려고 하는, 예, 끌려고 하고 뭐, 뭐 물을 물동이를 나르고 <laughs> 물자를 보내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당장 옆집에 불을 꺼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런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좀 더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더 관심을 가져준다면, 예, 그런 다음에 여력이 된다면 또 점점 멀리 있는 곳에 관심도 가져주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런, 이런 뭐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